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텃밭 옆에 이렇게 이쁜 야생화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게 미나리 냉이라고 하는 나물인데요. 나물로 제가 먹어보지는 않았지만 이쁜 미나리를 담고 맛은 냉이 맛이 난다고 하여 미나리 냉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은 겨자 맛이 난다고도 하네요. 완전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산에 참나물도 많고 야생화들이 이름 모를 야생화들도 너무 많아서 제가 요즘 이 산에 약초랑 야생화 산에 보러 <laughs> 이사를 와서 바로 옆에 산이 있으니까 너무 즐거운 거예요. 눈만 뜨면 산으로 갑니다. 오늘은 쑥을 좀 캘까 하고 산에 쑥을 봐둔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쑥을 캐서 쑥떡을 해서 딸내미 집에 가려고 <laughs> 손자가 쑥떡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쑥떡 해가지고 손자 보러 갈 겁니다. 이렇게 이뻐요. 저희 앞산이에요. 오늘도 저는 앞산에 왔는데 이게 고비라고 하네요. 고비. 고비가 한 5종류가 되는데 못 먹는 고비도 있대요. 호랑고비라고 털이 나 있는 그 고비는 못 먹는다고 하네요. 이 고비는 청고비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확실한 걸 몰라서 따가지는 않겠습니다. 좀 더 알아보고 내년에 <laughs> 한번 채취해서 먹어볼 생각입니다. 여기가 완전 고비밭이네요. 이 산에 뭐지? 산나물이 저는 뭐 산나물 몇 가지 취나물하고 몇 가지 모르는데 완전 고비를 제가 알았는데 고비밭이네요. 완전 고비밭이네요. 지금은 이 고비가 이제 다 핀 것 같아요. 보기에 엄청 좋습니다.
내년에는 고비가 올라올 때 고비를 좀 채취해서, 고비가 그렇게 맛있대요. 고사리보다 더 맛있다는데 저도 내년에 고사리보다 맛있는 고비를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저는 고비를, 여기 색깔이 너무 이쁘다. 고비 색깔. 우와, 우와, 와, 다 고비네요. 여기 뒤로도 고비, 앞으로도 옆으로도 다 고비. 저 위에는 바람이 엄청 부는데 여기는 바람이 하나도 안 불고 너무너무 따뜻해요. 위에랑 밑에랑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자주 보면 신기하지 않을 텐데, 저도 이런 산나무를 처음 봐가지고 <laughs> 너무 즐겁네요. <laughs> 관상용으로도 이 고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열대지방 가면 고비 비슷한 거, 그 정원에 많이 있던데 그거랑은 다르겠죠? 고비가, 야, 엄청 이쁘네요. 여기 집에서 올라오는데 5분도 안 걸려요. 5분도 안 걸리는데 이렇게 좋은 게 너무 많고 공기도 이렇게 맑고 너무너무 좋아요. 고비가 빛이 납니다. 빛이. 온통 고비밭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조금 더 올라갔다가 야생화를 좀 더 구경하고 내려갈 거예요. 새 소리 들리시나요?
누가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놨을까요? 여기가 고비가 많은 곳입니다. 여러분, 풀고비라고 하는데요. 풀고비가 먼저 올라온 거는 이제 다 잎이 다 퍼져 가지고 먹지를 못하는데, 이런 어린 풀고비는 따서 삶아 가지고 한 하루 정도 울렸다가 볶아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저는 꺾지는 않으려고요. <laughs> 한 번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불안해요. 그래서 보고만 갑니다. 풀고비라고 합니다. 이렇게 쳐다만 봐도 너무 이쁘네요. 여러분, 이 나무가 산수국이라고 하네요. 엄청 큽니다. 산수국이. 하얀색 꽃이 핀다고 합니다. 너무 높아서 위에는 찍지 않고 이렇게 많이 맺었네요. 산수국. 오늘 산수국을 봤습니다. 꽃이 다 맺었네요. 꽃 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아, 수국 잎이 나풀나풀 춤을 추고 있네요. 꽃 피면 너무 이쁠 것 같죠? 네, 산수국.